안녕하세요. 베테랑 투에서 민강훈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렇게 날씨 화창하고 연휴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 영화 비 오는 날에 보면 더 재밌거든요. 어, 오늘도 보시고 비 오는 날에 또 한 번 더 보시면 가족분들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연휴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막내 형사 박선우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정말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과 귀한 돈 쓰셔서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 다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추석 연휴 가족분들과 또 사랑하는 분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여태 이제 베테랑 투도 또 N차 관람하시고 이러면 좋겠다, 그죠? <laughs> 감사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긴장했나봐요. <laughs> 아이, 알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.
아니요. 영화, 영화 보시면 지금 이 웃음이 생각나면서 좀 무서워지실 수 있거든요. <laughs> 네. 여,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입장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